뭐? 참고 견디라고. 내 눈에 띄면 눈 깔고 기어. 알았냐?
Mush & Pling 채널입니다. 오늘의 작품은 강한 게 전부인 줄 알았던 영화의 이야기, 네이버 웹툰 네이버 시리즈에서 연재 중인 혜성 이석재님의 한림체육관입니다. 네이버 화요 웹툰 상위권, 관심 십만 이상의 독자를 끌어모은 작품, 격투물, 성장물, 학원 액션물, PVP 리얼 액션물, 십오 세 이용가로 미완결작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연재 중인 한림체육관은 아직 삼십일 화밖에 연재되지 않았음에도 이십 대, 삼십 대 남자들이 가장 많이 찾는 작품이죠. 이 작품은 YLAB의 슈퍼스트링에 뿌리를 둔 작품으로 네이버 웹툰 채용택 님의 부활남의 스핀오프작입니다. 등장인물 소개. 주인공 전영하, 푸른 추리닝을 즐겨 입는 금강고 일 학년 서열 일 위, 노력형 찐따, 존일진 성장형 캐릭터, 별명 양아치 원숭이, 싸움에 탁월한 재능과 기술 습득력이 타의 추종을 불어 선후배, 친구를 끔찍이 아끼던 그는 친구가 일진의 폭행에 사망할 뻔한 뒤 그의 인생이 바뀌었다. 찐따에서 강자로 군림하던 영하 앞에 붉은 관복을 입은 수호가 나타났다. 강수호, 영하의 라이벌, PVP 현 챔피언, 한림체육관에서 파문당했으나 관복을 즐겨 입는 인물, 과묵하고 진지한 캐릭터, 대결하면서 상대의 전투 능력을 학습, 재현, 응용하는 능력이 탁월, 피브이피에서 화려한 전적을 보유하고 있던 수호는 우연히 영하 패거리와 부딪히면서 영하와 꼬이는데, 임한림, 일화여고 이 학년, 노란 쫄쫄이를 즐겨 입는 그녀, 한림체육관 관장 딸이자 실세, 무도가, 특유의 카리스마가 장난 아닌데 함부로 무술 쓰지 않고 방어에만 집중, 영하의 정신적 성장에 도움을 준다. 지강윤, 이명 스카페이스, 얼굴에 흉터가 있어 험악해 보이나 실제는 정의롭고 선한 학생. 틈나는 대로 주변에 있는 양아치들을 혼내주며 그들을 때려잡기 위해 PVP 선수로 뛰고 있다. 전도현, 한림의 삼촌, 영하의 사범, 실전인지 대련인지 무지막지하게 영하를 몰아붙여 절권도를 가르쳐준 인물. 이형은 금강고 일 학년 빵 셔틀, 샌드백, 게임 셔틀로 괴롭힘을 당하던 형은 영하보다 한 달 먼저 체육관에 온 사형. 한림체육관에서 무술을 배우려는데 그게 쉽지 않다. 서태진, 금강고 이 학년 짱, 영하를 자기 편으로 배우하려던 중 형은을 옥상에서 밀어버리는데, 언노운, 서울연합, 해골 문양의 반지를 낀 정체불명의 조직, 줄거리.
강자만이 살아남는 또 다른 세상, 학교. 그곳엔 선생도 아이들도 약자들을 못 본 채 했다.
나? 전영하. 쓰레기. 양아치들의 정점. 일 학년 서열 일 위.
그가 너무 설쳤을까. 빨간 추리닝에 강수호.
너냐? 우리 애들 밟은 게?
내가 한 방에. 도대체 뭐냐? 저 낀 PVP 챔피언 강수호. 뭐? 내일이 시합? 그걸 왜 지금 얘기해? 지금부터 밑줄 쫙! 알았냐, 양아치? 싸움의 기술, 선방 필승! 주위를 활용하라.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그, 어, 어.
그녀의 특훈 덕분일까?
강수호. 기다려라. 내가 너 뛰어넘는다.
강한 남자들의 격투장 PVP. 그곳의 정점 강수호. 그를 쫓는 남자 전영하. 리얼 액션 웹툰 한림체육관이었습니다. 흥행요소. 첫째, 남성 독자를 끌어모을 탄탄한 액션. PVP 온라인상에서 이뤄질 플레이어 간의 게임을 오프라인에서 실현시킨 격투기라니 액션 묘사가 잘 되어 있어 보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둘째, 성장하는 주인공. 역시 무협이나 이런 액션은 성장이 있어야 재밌죠. 영화의 정신적, 기술적 성장이 거듭될 때마다 응원했습니다. 셋째, 최악일 것 같은 주인공의 반전 매력. 악역 같은 주인공의 강렬한 첫 등장이었죠. 전학 온 지 얼마 안 된 그가 학년 전체 짱이 된 뒤 학교를 휘어잡는 장면에선 뭐 이런 주인공이 했는데 알고 보니 사연이 있었죠. 역시 사람은 겉모습만 봐선 안 될 듯합니다. 핵심 키워드. 첫 번째 키워드. 내 친구는 내가 지킨다. 영화에게 해당되죠. 친구를 지키기 위해 똥물을 쓰다니 매력적이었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 기껏 일 학년 짱이 되었더니 더한 놈이 있었죠. 강수호. 어딜 가나 강자는 있게 마련. 그런 강자를 태연하게 대처하는 요령이 필요할 듯 합니다. 아쉬운 점.
한림체육관은 등장인물이 십 대인데 너무 성인으로 보인 점, 십오 세 이용가인데 미성년자가 보기에 부적절한 부분이 있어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작품을 보면서 그림 작가님이 왜 이렇게 그리셨는지 이해되었죠. 아마 소설 속 일진들의 모습을 묘사하다 보니 그렇게 된 듯 합니다. 소설은 소설로 봐야겠죠. 한림체육관은 액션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즐겨볼 만한 작품이었습니다. 한림체육관에서 애착이 가는 캐릭터는 임한림, 전영하, 강수호이며 비호감 캐릭터는 서태진, 여자친구를 폭행한 강찬, 해골문양의 반지를 낀 조직 언노운입니다. 한림체육관의 전체 평점은 십 점 만점에 구 점 일삼 점, 액션 구 점 팔 점, 스토리 팔 점 칠 점, 캐릭터 작화 구 점, 필력 구 점입니다. 지금까지 Mush & Pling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